어, 나 이 장면 생각나요.
어, 어, 그쵸.
아, 이때 약간 되게 울컥, 울컥해서 진짜 눈물 나더라고요.
어, 음. 그래서 우리가 이런 인사위원회, 인사위원회인가? 뭐 여기에서 열어서 이분을 잘라요.
그치.
예, 당신은 필요 없다.
아,
그런데 이, 이 친구들이 농구장에서 다 모여가지고 이렇게 지금 공부를 하잖아요.
음.
어?
그러니까 선생님을 이제 그 코치님을 인정, 이제 받아들인 거지.
어. 그러니까요. 어, 그래서 학생들은 목표 점수를 달성하게 되고, 어, 그래서 어, 운동을 다시 시작하게 되는 거예요.
어, 훌륭해. 네. 음.
음? 근데 이 부분에 대해서 저는 예전에 이렇게 분열되고 저거 했던 부분이 선수들이 하나가 된 거예요. 어, 하나의 어떤 목표 지향점은 지금까지 가지고 있었던 감독의 철학에 모든 학생들이 거기에 같이 맞춰나가는. 네.
이게 진짜 팀이죠.
음, 그렇죠. 하나.
가족이 된 거죠.
맞아요. 근데 여기 맨 마지막에 이 친구들이 다 대학에 장학금을 받고 가잖아요. 근데 그런 걸 보면서 야, 참 감독이 리더가 굉장히 중요하지 않나 라는 생각을 했었어요.
음. 그럼요.
예, 예, 음, 음, 음,
원래 좋은 스승님 <laughs> 밑에 또 좋은 제자들이 나오는 것처럼 저도 보면서 아, 나에게도 인생에 어쨌든 뭔가 내 길을 바꿔줄 그런 스승님이 있었나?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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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었, 어, 저는 사실 있었어요.
라는 생각을 한번 해보게 되더라고요. 계세요? 어, 어떤 선생님?
어, 저는 대학교 때 제가 공부를 하게 해주신 지금 서울여대 교수님 계시는데 저는 그분 때문에 사실은 공부를 하게 됐어요.
음, 어,
제가 이제 저는 대학교 이 학년 때까지 영어책이라는 걸 뭔지도 모르고 그런데 이제 대학교 이 학년, 삼 학년 때부터 그분이 중학교 일 학년 영어책 가지고 처음에 앉아가지고 만화책 읽어라.
네.
두 번째는 신문을 주시더라고요. 그 다음에 이제 공부를 하게 되면서 근데 저는 대학교 삼 학년 때 새벽에는 회화학원 다니고 저녁에는 문법학원 다녔거든요. 근데 거기 문법학원을 갔더니 저 중학교 일 학년, 이 학년짜리 문법이니까 그 아저씨는 뭐 하는 사람이냐 해서 <laughs> 그래가지고 제가 대학생이라고 창피해서 아저씨는 너만 아예 공부를 안 해서 지금 검정고시 준비 중이야.
대단. 어,
뭐 이런 기억도 나요.
어.
어, 예.
어, 아니, 근데 그때 교수님이 왜, 특별히 왜 우리 공부를 시키셨을까요?
그 저는 이제 친했는데 친했고 근데 제가 제일 싫었던 게 뭐냐면 저거는 운동을 한 애는 돌대가리야.
네. 음. 아, 그 얘기가 너무 싫었구나.
어, 저는 너무 싫었어요. 진짜로 막 미칠 듯 싫어서. 왜냐하면 그때는 다 그랬거든요. 아, 저 운동하면은 돌대가리야.
음,
운동하면. 근데 전 그게 진짜 듣기 싫었어요.
음,
그리고 또 제가 자격지심이 있었어요. 아, 상대방이 서울대 다닌다, 연대 다닌다, 뭐 고대 다닌다, 좋은 대학 다닌다 그러면 제가 움칫하는 거예요.
음.
운동, 이 사회에 나와서 그 생각을 해보니까 별거 아니더라고요, 그 친구들도.
음.
아니, 그러면은 우리 어쨌든 그 교수님이 계셨기 때문에 지금의 또 우리 이사님이 계시는 거잖아요.
네, 네. 음. 네. 네. 근데 그 교수님이 저한테 한 이야기가 딱 하나 있어요. 그게 뭐냐면, 어, 교수님 정말 감사합니다. 어, 정말 제가 어떻게 해야 은혜에 보답하게 될까요? 라고 말씀을 드렸더니 그 교수님이 저한테 한 얘기가, 내가 너한테 한 만큼 너도 다른 친구들한테 그렇게 베풀어주면 그게 아름다운 세상이 되지 않느냐. 눈물 났어요, 사실. <laughs> 그거 보고.
어,
그래서 그런 것들이 사실 아까 우리가 코치 카터 그분의 것처럼 저희들도 이제 좀 생각을 해야 될 게, 지도자들은 운동도 중요하지만 리스펙하고 인격인 것도 가르치는 것도 물론 운동을 잘해야 돼요.
아, 그럼요. 잘해야지.
음, 그렇지만 그런 것도 굉장히 중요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. 이 영화를 보면서.
그러니까 운동을 하다가 실수도 할 수 있고, 뭐 어쩔 때는 메달을 못 할 수도 있고, 그럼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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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음, 음.
근데 정말 몸도 마음도 좀 멋있는 그런 분들이 많았으면 좋겠어요.
근데 저는 사회적으로 많이 달라진 게 요번에 동경에서 올림픽 했었잖아요.
네. 네.
예전에는 우리가 금메달 몇 개 땄습니까? 은메달 몇 개 땄습니까? 그리고 금메달 딴 사람들한테만 조명이 주어지고, 네. 그런데 지금은 그렇지 않아요. 메달을 못 딴 사람이라도 정말로 최선을 다하고 경기에 정말 감동을 주는 사람들한테 박수를 쳐주더라고요.
맞아요.
예, 예.
저 그때 왜 그 높이뛰기 하셨던 분 있잖아요.
음, 음, 음. 예, 예.
어, 너무 멋있는 거예요.
그렇죠.
너무 감동받았어요.
예, 예.
그냥 얼마나 외로운 싸움이었겠어요.
음, 음, 음,
그쵸? 근데 거기에서 내가 할 수 있는 거에 최선을 다하고 굉장히 끝까지 실패를 하는데 계속 웃고 있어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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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그 즐기는 모습이 진짜 멋있었어요.
그래서 제가 사실은 맨 마지막으로 드리고 싶은 이야기는 뭐냐면, 제가 전남 드래곤즈라는 데 있어서 이천오 년인가 그랬었는데 나이키에서 주관하는 세계대회가 있었어요. 언더 십팔 세 팀이 나이키배에서 우승을 해서 맨체스터 유나이티드, 거기에 나오신 분들이 모든 유명한 친구들이 강연도 하고 그래요.
네.
근데 모든 사람들이 그런 이야기예요. 아, 즐겨라. Enjoy. 지도자들이 정말 그렇게 즐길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주고 선수들한테 이렇게 즐기라고 하는, 지금도 많아졌어요.
음.
그렇지만 더 많아져야 아름다운 세상이 일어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
네. 음. 근데 또 한편으로는 전 그 생각도 들어요. 그렇게 즐기려면 선수들이 그런 환경을 좀 우리가 다른 거는 신경 쓰지 않고 우리가 할 수 있는 거에만 집중할 수 있는 그런 환경을 좀 만들어줘야 되지 않나.
우리가 환경적인 것도 변하고 의식적인 것도 좀 변해야 되지 않나라는 생각을 합니다.
네, 괜찮으세요?
네, 괜찮습니다. <laughs> 오늘 코치 카터라는 이야기를 하면서 저는 이거 보고 굉장히 많이 눈물을 흘렸어요. 이 영화를 보면서 우리 지금 현실에서 일어나고 있는, 어, 우리가 지금 교육부하고 그 이 학부형들이나 아니면 운동선수들이 학습권 보장이라든가 뭐 이런 이야기를 막 하고 있는 이런 시기에 이런 영화를 한번 우리가 이야기하면 어떨까.
음, 음, 네.
저희들이 하는 이야기가 다 맞다고 생각지 않아요.
아, 그럼요.
예.
저도 마찬가지예요. 그러니까 스포츠를 넘어서서 저는 이 영화 자체가 지금 우리에게 되게 필요한 영화가 아닐까라는 생각을 한번 해봤어요. 그러니까 뭔가 개혁을 한다는 거, 변화를 준다는 거 사실 어렵잖아요. 정말 어려운 일이지만 우리는 또 그거를 한 단계 넘어서야 되지 않나라는 생각을 좀 해봤습니다.
그래요. 어떤에 좀 여러분들은 어떠한 생각을 가지고 계시는지 그런 부분들 혹시 댓글 남기고 싶으신 분 있으면 댓글 남겨주시고.
네. 아, 그럼요. 여러분들의 의견들도 저희는 얼마든지 수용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까?
네, 예, 맞습니다. 예, 예, 예.
<laughs> 여러분들의 뜨거운 댓글 기다리고 있을게요.
예.
좋아요와 구독은 사랑입니다. 아시죠?
아, 예, 사랑입니다.
네.
<laughs> 네, 네, 유디님 오늘 감사하고요. 명장의 전술노트 오늘은 이대로 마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 네.
네.